네, 지금 작업을 진행하는 차량은 포터투 카고 차량이고요. 리프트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리프트가 상당히 큰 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네요. 휠 타이어 full change 작업 요청을 하셔서 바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포터투 차량에 장착을 진행할 휠 디자인은요, 메소드 휠입니다. 어, 비교적 최근에 생산 출시된 디자인이고요. 음, 많은 분들께서 좀 깔끔한 또는 임팩트 있는 그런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많이들 요청을 하는 그런 휠 디자인이죠. 메소드 휠과 같이 세팅해 드릴 제품, 타이어는 전륜 쪽엔 컨티넨탈 타이어 백구십오 칠공십오 팔 피짜리로 장착을 해드릴 거고요. 후륜엔 백사십오 알 십삼 십 피짜리 제품으로 어, 바퀴 여섯 개 모두 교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기존 포터투 차량에 세팅이 되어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hex의 어, 막창 너트입니다. 휠 교체를 하면서 추가 옵션으로 선택하신 이십일 밀리미터 hex의 크롬 캡이 씌워진 크롬 너트로 네 바퀴 모두 어, 같이 교체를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I do believe I always.
네, 포터 투 리프트 차량이죠. 아마도 말씀 들어보니까 오토바이를 이렇게 실는 차량인 듯 합니다. 어, 리프트가 상당히 긴데요. 휠 타이어 풀 체인지 작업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통째로 풀 체인지하는 작업이라서 어, 작업시간 비교적 짧게 소요가 됐습니다. 네, 포터 투 카고 리프트 차량의 교체 장착해드린 휠 타이어 풀 체인지 작업 완료가 됐습니다. 작업해드린 제품은 메소드 휠이고요. 전륜 쪽에는 컨티넨탈 타이어 일구오 칠공 십오 팔 피짜리로 세팅을 도와드렸고요. 후륜 쪽에는 금호 타이어 백사십오 알 십삼 십 피짜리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장착해드린 메소드 휠의 경우 후륜 쪽 휠 옵셋 마이너스 백십짜리 제품이라서 지금처럼 카고 차량의 경우에 적재함 라인 딱 맞게 아주 절묘하게 세팅이 됐습니다. 어, 차량 밖으로 휠 타이어 세팅이 돌출이 안 되기 때문에 자동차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는 세팅이 되겠고요. 혹여나 나중에 사이드 적재함문을 개폐를 해서 지게차 작업을 해도 타이어 휠 간섭 없이 깔끔하게 작업이 가능한 그런 세팅입니다. 네, 포터 투 카고 차량의 교체 장착해드린 휠 타이어 작업 최종적으로 완료가 됐습니다. 겨울철 윈터 타이어, 스노우 타이어 교체 작업을 하느라고 아, 그동안 작업 영상을 많이 못 찍었는데요. 아, 이제 어지간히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이제 휠 타이어 작업도 꾸준히 찍어서 또 영상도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